아, 예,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작가, 작가, 개작가입니다.
어, 작가, 작가, 개작가입니다. 오늘은 저녁 때 하면 너무 피곤해서 템포가 많이 낮아지더라고요.
때 하면 너무 많이 나왔더라고요. 오후 때 어, 쉬는 겸
그래서 오후 때 어, 쉬는 겸 해서 그냥 잠깐 방송하는 거니까 아, 그냥 관심 있으신 분들만 아직 좀 미숙하지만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냥 관심 가능하면
가능하면 좀 템포를 높이려고 하거든요.
어, 좋게 좋게 봐주세요.
아, 좋게 좋게 봐주세요.
어, 아까
어, 아까 녹화 시작하기 전에 말했었는데 지금의 가장 큰 목표는 어, 일단 물음표 캐릭터를 언락을 시켜서 그 물음표 캐릭터로 아마 아이작을 잡으면 그 다이스가 언락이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어, 일단 캐릭터를 연락 그 물음표 캐릭터로 아마 아이작 가 연락이 어, 그걸 목표로
한번 그걸 목표로 해보겠습니다.
어, 그러기
어, 그러기 위해서 우선 물음표 캐릭터를 얻는 게 가장 급선무니까 아마 물음표 캐릭터를 얻는 조건이 아이작을 클리어하고 그 다음 방인 물음표를 클리어해야만 이제 물음표 캐릭터를 얻을 수 있는 걸로 아는데 그만 좀 쳐맞자.
아마 아이작을 클리어하고 그 다음 해야만
아, 아, 좋습니다.
안
악마, 아, 역시 나올 리가 없죠. 이제 바로 조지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뒤로
어, 좋아요. 어, 째끼러.
아, 데미지
아, 데미지, 데미지 상당히 쏠쏠해요. 스페이스 아이템 지금.
피도 안 달고.
피도 안 달고.
어, 이건 아마
어, 이건 아마 소울하트 하나의 폭탄.
좋습니다.
좋습니다.
어, 너무 좋.
어, 너무 좋죠?
악마방
악마방, 그 데미지도 올려주고, 악마방을 들어갈 수 있는 확률을 높여줘요.
악마방 일단 황금방 황금방
나 황금방 안 갔으니까 황금방을 가보도록 하고, 잠깐만 물 한 번만 먹고,
아니 물 한번 음,
음, 뭐 소울하트 하나 먹어주겠습니다.
지금 상점에 아이템
지금 상점에 아이템들이 굉장히 없는데 왜 저렇게 저 정도까지 없는지는 잘 모르겠네.
어, 책방이
아마 책방에 있을 확률이 높아. 이런 개,
예. 아, 좀 돈이 아까운
아, 좀 돈이 아까운 느낌이 없지 않아 있긴 한데 뭐 괜찮습니다. 이 정도면.
좋아요.
오케이, 좋아요.
어, 어, 나쁘지 않아요.
어, 어, 나쁘지 않아요.
이게 원래
이게 원래 눈물의 여, 그 뭐지?
요, 뭐지? 그 발사 속도가
그 발사 속도가 굉장히 낮아지고 관통 효과가 있는 썩은 양파인데, 어, 혈사포 같은 경우에는 그 발사 속도가 낮아질수록 그거 더 좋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어, 혈사포 같은 경우는 그 발사 속도가 낮아질수록 더 좋은 걸로 알고 이게 오히려 그
이게 오히려 그 이득이 될지도 몰라요.
어, 이거 같은 경우에는 키, 키 두 배인데
두 배인데 없을 때는 키가
없을 때는 키가
아예
아예 그게 전혀 없을 때는 키를 두 개로 그냥 공짜 없, 얻는 겁니다.
어, 은근
아, 은근히 쟤네한테 좀 많이 맞네.
맞을
그렇게 맞을 이유가 없는데.
어우,
어우,
굉장히 커요.
굉장히 커요. 음.
이거 아직
이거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동전을 먹으면은 일정 확률로 열쇠를 떨궈줍니다.
어, 저 애벌레 같은
어, 저 애벌레 같은 경우엔 터지면서 대각선으로 이렇게, 어, 피를 뱉어내기 때문에 저거는 좀 조심하면서 피해 주시고,
어, 피를 보내기 때문에 어, 엄마의 필요가 없어요.
어, 엄마의 뽕불한데 별로 필요가 없어요.
데스 카
데스, 데스카드.
귀찮으니까 바로 바로 갈게요.
귀찮으니까 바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갈게요. 아, 상점, 상점,
아, 일단 한번 어, 보스로 클리어하고 어, 뭐 나오고
아, 일단 한번, 어, 보스를 클리어하고, 어, 뭐 나온지 확인한 다음에, 어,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어.
피, 피맥 하나
피, 피맥 하나 먹어주고,
약간 작은 그러니까 어, 비밀방
약간 여유 자금이 있는, 있으니까, 어, 일단 비밀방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여길 것 같아요.
아마 여기일 것 같은데?
그렇죠?
어, 그렇죠.
비밀방 같은
비밀방 같은 경우에는 그 보시면 이렇게 세 개,
그 보시면 이렇게 세 개,
이렇게 세 개의 방이 연결되어 있는 곳에 있을 확률이 높아요.
어, 만약 약간 이, 이런 데 약간 이런 약간 이런
어, 만약 찾는다면 약간 이, 이런 데에 있을 수도 있고, 약간 이런 데, 특히 약간 이런 데에 있을 확률이 높아요.
뭔가 세
뭔가 세 군데 이렇게 한 곳에 밀집되어 있는 형태로.
한 곳에 밀집해 있는
음...
저 애블레들
저 애블레들 보니까 옛날 그 애니메이션 중에 캣독이라고 아시나 모르겠는데 그게 좀 생각이 나네요.
뭐 아, 좀 괴랄하게
아, 좀 괴랄하긴 했는데 굉장히 재밌게 봤었었는데.
그 어렸을 때 그 미국 애니, 그 뭐지?
미국 애니메이션
미국 애니메이션 많이 틀어주는 그렇게 채널이 있어갖고 거기서 뭐 스폰지밥이라든지 파워퍼프걸인가?
채널이 있어. 거기서 뭐 스폰지밥이 파워퍼프 그리고 뭐 캣톡이라 재밌는 것들.
그리고 뭐 캣독이라든지 그런 좀 재밌는 것들을 많이 봤었던 기억이 나네요.
어,
어허.
아, 커지면
아, 커지면 별로 안 좋은데. 커지면 더 좀 잘 쳐맞아요.
더 아, 상점방
어, 상점방 가는 건 일단 좋고. 아씨.
기가
아주 기가 막히게 딱.
아, 이거
어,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 맞지만
뭐 맞지만 않는다면 피해 하나를 공짜로 주는 거죠. 아주 좋아요 지금.
어우,
오,
뭔가 굉장히
뭔가 굉장히 운이 좋은 것 같은데 지금.
그냥 파리 같은 경우는
이런 파리 같은 경우에는 나갔다 들어오면 없어집니다.
이러면 피가 하나 늘죠.
이러면은 피가 하나 늘죠.
두 개를
이게 두 개를 반쪽 반쪽씩 먹으니까 피가 하나가 늘어났습니다.
피가 늘어나.
오케이, 헬스업까지. 뭐지? 어, 운이 상당히 좋은데요 지금?
아,
아, 헬, 헬, 헬스, 헬, 헬, 헬스 다운. 이건 좀 별로긴 한데.
피가 많으면
어, 피가 많으면 일단 수혈하기가 훨씬 수월해지죠?
소리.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이러면
이러면은 파리들이 저를 공격하질 않아요.
열쇠도 많고
열쇠도 많고 돈도 많고 지금은 굉장히 여유롭습니다.
이를
아주 좋아요.
까보도록 오, 아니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아니 너무 좋은데?
오, 슈바
아니, 슈밤 한번 데미지를 확인할게요.
데미지를 확. 아,
아, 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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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너무 깠다.
아, 아, 피 너무
아,
아, 아 이건
아, 아, 이건,
아, 좀 아니 좀 아니.
아, 좀 아니, 안일했네요. 아, 좀 안일했고.
하하.
하하.
했어. 이런 버섯 같은 거 깨트려주면 이렇게 알약은 일단 잘 나오는데 그게 나올 확률이 높아요.
이렇게 알약은 그게 나올 그 매직 머쉬룸
그 매직 머쉬룸 같은 거.
가능하면 맞지 않은 악마방을
가능하면 맞지 않은 상태로 악마방을 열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이거 굉장히 좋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에는 깝치다가 많이 맞기 때문에 저 아이템 같은 경우로 말할 것 같으면 일정 확률로 피격 시에 무적이 돼줘요.
저 아이템 같은 일정 확률 시에 그 딱 한 번 맞.
그 딱 한 번 맞았을 때. 이것도 좋은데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 비에프에프 같은 경우에는 제가 데리고 다니는 하수인들이 뎁지가 많이 올라가요.
제가 데리고 다니는 겐지가
여기 색돌 보이죠? 보면 깨-, 깨트리면 소울하트가 나오기 때문에 깨트려 주시고, 어허, 대가리 오픈, 뽀요.
고요 열쇠가
열쇠가 상당히 부자입니다.
열쇠
좀 열쇠 거지가 한번 나와줬으면 좋겠어요.
아, 또 아,
아, 좀 그만 맞자. 슈밤.
소라트에
소울하트의 키가 작은 애입니다.
악마방 나왔어.
악마방 나왔어요? 하, 씨발.
전화 쓰리
전화 쓰레기긴 한데
뭐
뭐 먹어도 그만이고 안 먹어도 그만이고
그냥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먹도록 하겠습니다. 뭐 안 먹은 거보다야 조금은 도움 되겠지 뭐. 안 먹은 거보다야. 음.
아니 그만 좀.
아니 그만 좀 맞아라 슈발.
아,
아,
아 지금 멘탈
아 지금 멘탈 다 잡아야 돼요. 지금 멘탈, 멘탈이 좀 나갔거든요 지금. 릴렉스, 릴렉스.
아 심장
아주 심장까지만 깨면 되기 때문에
심장
하, 심장까지 깨기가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근데 이게
근데 이게 지금 사정거리가 너무 짧다 보니까 이게 혈사포라는 게 약간 망각이 돼갖고
이 설사 좀 약간
좀 약간 안전한 플레이를 할 수 있도록.
할 수 있도록 아씨
아시뚜유.
원래 블랙하트가 예전에 잘 나왔었는데. 오케이, 소울하트 두 개.
Yeah.
아, 안 먹어요. 저거 뭐, 아, 실수로 또 처먹으려다가 또 동시 커지면 괜히 피격 확률만 높아지기 때문에 저축이나 하겠습니다. 아, 딱 두 개 들어가네. 지금 데미지 나쁘지 않거든요, 지금. 했어. 했어, 먹어둡시다.
Health up.
오케이. 아니, 피백만 겁나 나오네? 아, 근데 뭐 좋아요. 뭐 피가 많이 나오면 그만큼 몇 번 맞아도 죽지 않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Retro vision.
아, 액트로비전 이런 슈밤. 저딴 걸 왜 해놓는 거야. 괜히 눈만 아프고 그렇게 게임에 방해되는 것도 아닌데. 내가 가끔 작업을 너무 몰두하다가 어, 화면을 많이 쳐다봤을 때 쪽 저 액트로비전 걸린 것처럼 시야가 흐릴 때가 많아요, 종종. 아, 현사판 적용도 안 되네. 이거 꽤 좋은 건데. 이 민달팽이 같은 거. 좀 아쉽습니다. 슈바 방을 넘어가도 이지랄이네. 달방에서 전혀 소득을 못 봤어요, 지금.
Hematemesis.
아니, 슈발, 제발 그만 좀 해라. 어, 구피, 구피머리, 구피머리 너무 좋은데? 그냥 구피머리 들고 가도록 할게요.
I can see.
I can see forever. 슈발, 한 개 껐네. 괜히 욕심부려서 네 개 다 깔려다가. 에이, 씨발, 먹으나 마는데.
Two of
열쇠만 겁나 많네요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방, 그 적을 이러면 적이 느려져요.
이게 방 슬로우 효과
이 슬로우 효과 걸리시는 거 보이시죠?
근데 저 후레쉬를
근데 저 후레쉬를 걸려고 너무 의식하다 보면 오히려 더 처맞기 때문에 좀 적당히 자중하겠습니다.
약간 자동하고 어 바로 안
어, 바로 악마봉 왔네요.
바로 안
바로, 아, 바로 엄마 조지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지금, 어, 담당 피디님한테 잠깐 연락이 와갖고 잠깐 카톡 좀 했습니다.
어우, 쏘.
어우, 소울하트 너무 좋아요.
음, 딱히 내려가도록.
음, 딱히 먹을 거 없네요. 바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순수한.
굉장히 순수하네요. 금방 이제 심장 깰 것 같아요, 지금.
근데 엄마
근데 엄마, 이거 꽤, 꽤 많이 깨야 될 거예요.
엄마 심장
엄마 심장을 여러 번 깨서
여러 번 무슨
그 무슨 그, 그 포- 폴로라이드? 플, 플로라이드 그 사진 사진 조각을 모아야만 그 아이 그 보스를 진보스?
뭐야마 그 아이 그 보스를
뭐 진보스까지는 아니지만 그렇게 아이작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아니
아니, 아, 슈발 그만 참았자.
맞춰봤자 마.
깝치지 마. 어, 깝치지 말고. 오케이.
그래서 여기서 더 스펙을 키우기도 힘들기 때문에 그냥 바로바로 이렇게 깨주는 게 더 좀 훨씬 좋아요. 괜히 다른 방 들락거렸다가 오히려 더 많이 쳐맞기 때문에 지금 저는 빨리 클리어하는 게 우선 목, 목표니까. 아니 어떻게 이렇게 쓰레기들만 나오지? 그냥 먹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피 많으니까. 썸네일 이미지가 어, 가로 이백 픽셀에 세로 백이십이라는데 전 실수로 백이십이를 보내갖고 아, 좀 조정 요청이 들어왔네요. 어, 다음부터 조심해야지 뭐. 어, 난 왜 백이십이로 알고 있었지? 어쩐지 좀 백이십이 뭔가 어정쩡하더라고. 뭐 쳐맞아도 상관없어요. 음, 쳐맞아도 상관없어. 이 주사, 주사위방? 주사위방은 아 이제 바로 이제 엄마, 엄마 십장 조지면 됩니다. 일단 눈깔들 조져주시고. 아 잠깐만, 너무 안 돼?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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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아 설마 못 깬 거 아니지? 아, 아, 아슬아슬했다. 어우, 아, 좀, 좀 아슬아슬했어요.
그 에덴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에덴 같은 경우에 처음 시작할 때 아이템 두 개 정도를 그냥 주기 때문에, 오? 잠깐만, 이 정도 스펙이면 구피바레 아마 저게 그 데미지 올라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지금 투사체 속도가 거의 절망적이긴 한데 데미지, 데미지는 나쁘지 않아요. 이거, 이거 위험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저걸 때리다가 저기 불 붙어서 터져요. 근데 저도 데미지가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좀 조심해야 되는 겁니다. 아, 근데 발사 속도가 너무 느리다 이건. 아, 저거, 저거 터지는 거야. 저도 맞으면 저도 죽습니다. 오케이. 그래도 이거 좋은 점이, 저 아마 불에 닿으면 쟤네가 이렇게 지속 데미지를 받을 거예요. 저렇게 불이 붙어도 데미지를 받고 터져도 데미지를 받고. 아, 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한 가지 문제점이라면 지금 피가 너무 없기 때문에 지금 팀이, 팀이 머리인가? 팀이 머리인가 그렇게 나왔어요. 그게 지금 이게 데미지가 굉장히 올라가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너무 좋아. 지금 시작은 굉장히 좋은데 피통이 너무 없어갖고 이 정도면 이 피 상태면 악마방 거래도 지금 힘든 상황이거든요. 어, 어우, 씨. 어, 무서워. 어, 뒤질 것 같아. 음, 한번 상점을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 그 비밀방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 이 비밀방은 이렇게 악마방이 붙어있는 이런 곳은 절대 없어요. 제 생각에는 어, 여기 상점, 상점이랑 이 달방, 이, 이쪽 왼쪽 아니면 오른쪽에 백 퍼센트 있어요. 근데 왠지 이쪽이 좀 많이 끌리네요. 아슈. 아, 아, 그럼 왠지 여길 것 같아. 오케이. 슛, 골은 나의 친구. 골만 있으면 난 괴롭지 않네. 이거 방이 좁으니까 조심해야 합니다. 제가 댐지가 높기 때문에 이러면 죽어요. 아, 하면 안 죽었다. 오케이. 오, 소울하트 너무 좋죠. 아, 달방, 달방 가고 싶은데. 아, 달방 가고 싶다. 아, 달방 가고 싶은데 소울하트를 까고 가기에는 너무 도박성이 크기 때문에 그냥 안전하게 가겠습니다. 아, 소울하트가 까이면 저 달방에 들어가도록 할게요. 저 달방 같은 경우에는 악마방 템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가능하면 들어가주는 게 좋아요. 어, 열쇠가 네 개나 필요하네. 아까 전판에서 황금 열쇠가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미트큐브로 조져주면 편하게 잡을 수 있어요. 근데 좀 컨트롤이 많이 요하기 때문에. 시두유. 괜히 미트큐브로 조질려다가, 어, 자기가 이렇게 쳐맞을 수 있기 때문에 아, 적당한 컨트롤이, 어, 필요로 하다. 상점. 아씨, 열쇠 없어 상점 못 들어가네. 여기서 더 맞으면 안 돼요. 여기서 더 맞았다가 보스한테 쳐맞아갖고. <clears throat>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악마방과의 거래이기 때문에. 아, 근데 이 피 상태면 거래를 했다 하더라도 위험하기 때문에 피가 하나 정도는 나와줬으면 좋겠어요 지금. 아니 씨.
왜 이렇게 방에 다 큰 것만 나오냐. 어, 소라. 하, 소라트. 소라트 너무 좋아요. 가끔 이렇게 똥을 까면 정말 굉장히 낮은 확률이에요. 굉장히 낮은 확률로 동전이나 하트를 줘요. 일단 왕 바로 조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것도 어떻게 열쇠가 안 나오냐. 제 같은 경우에는 세 번을 이렇게 왔다 갔다 해요. 한 번, 두 번, 이렇게 세 번. 그냥 와리가리 하면서 피해주시고 멈춰있을 때 그냥 지속딜 넣어주시면 돼요. 그냥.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이러면 간단하게 잡습니다. 이거는 폭탄. 응? 폭탄이 아니네. 폭탄 맞나? 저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마지막에 이점 확률로 방 전체에 데미지 주는 건데 별로 안 좋아요. 가뜩이나 필요 없기 때문에 그냥 패스하겠습니다. 지금 황금방 옆에 딱 달방이 있었으면, 아, 그 비밀방이 있었으면 좋겠거든요. 그럼 비밀방을 타고 가서 딱 황금방을 굳이 열쇠 없이도 깔 수 있기 때문에 좀 나와줬으면 좋겠어요.